오늘부터 십칠 일 동안 어, 오스트레일리아를 가게 됐습니다. 원래 목표는 그 지금 일월 십이일 정도에 멜버른에서 호주 오픈을 개막을 해요. 이천이십오 년도. 그래서 그거를 보는 게 약간 꿈이었어가지고 음, 미리 일 년 전에 다 티켓 예약을 해놔가지고 지금 탔습니다.
그쵸. 세 경기 보러 가요.
<laughs> 아홉 시간 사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호주에 오 일 정도 있고 렌트해가지고 한 육 일에 걸쳐서 멜버른까지 가보려고요. 한 하루에 삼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운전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즐겁게 놀다가 일월 이십일일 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묵는 호텔이거든요. 사진에서보다는 좀 낡은 것 같아요. 한 삼십 층 돼 보이는데, 음, 그 메리톤 그 체크인 하는 곳인데 보니까 여기 bellboy가 없어요. 그래갖고 자기가 짐이 많으면 직접 다 날라야 되는데 왔다 갔다 몇 번 해야 돼요. 호텔은 꼭 우리 명동에 가면 비즈니스 호텔이 있는 것처럼 음, 그렇게 생겼습니다. Meriton Suites Sussex라고 저희가 묵는 방인데요. 혹시 나중에 오실 수 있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잠깐 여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거실 하나하고 거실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방, 주방이 있고요. 그래서 해 먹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일부러 이런 거 골랐거든요. 여기 음식이 뭐 이렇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서 아침 같은 거 사 먹고 저녁도 좀 해 먹어 보려고 했고, 저희가 이거 다 가지고 온 겁니다.
냉장고도 무지 커요.
신라면하고 막 햇반 엄청 많죠. 소주도 한국에서 막 사왔고 그래서 다 넣어놨습니다. 좀씩 해 먹으려고 점심 정도 사 먹고, 어, 나머지는 좀 해 먹어 보려고 김치하고 다 사가지고 왔고요.
김치랑. 빡신데?
이렇게 여기 테이블 있고, 이제 여기는 그 <clears throat> 컴퓨터 동영상 같은 거 편집하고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거실이고요. 네. 여기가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일 수 있는 게 룸 업그레이드를 좀 이렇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은 세 시에 이제 체크인인데 저희 공항에 여덟 시 도착해가지고 와서 그냥 한번 물어봤거든요. 얼리 체크인 할 수 있냐고. 그랬더니 좋은 방을 고층으로 좀 있으려면 세 시까지 기다려보고, 어, 그냥 좀 낮은 층에 방은 지금이라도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열 시 정도에 체크인하고 들어왔습니다. 거실도 꽤 넓죠? 둘이 있는데 이 정도면. 음. 이쪽으로 그 세탁실이 있어서 뭐 옷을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한 지금 십오 일 정도 꼬박 있을 생각인데 옷은 한 오 일치 정도 가져왔는데 이제 좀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네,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가격 대비해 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사 일, 사 박 오 일을 여기 있는데 천 달러니까 한 구십이만 원? 호주 달러로? 그 정도에 빌렸으니까 그 하루에 이십삼만 원 정도 내고 어, 이 정도 퀄리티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 좋은 호텔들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런 데는 이런 주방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거실까지 있는 거 하려면 백만 넘게 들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 가격에 빌렸으니까 어, 일단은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여기 호텔 앞에 있는 마트 왔는데 저녁거리 사가지고 어, 채소하고 고기하고 사서 좀 먹어보려고. 아이고, 사 먹는 거 자꾸 느끼하기만 하고 그래서 아, 이런 거 사, 조그만한 거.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양이 많아.
어, 어, 어.
그냥 일단 사.
사 그냥. 어.
냉장고에 넣으면 되지.
Tenderloin. 아, tender 맞네. 안심 쪽이네 그러면. 그래, 티본 스테이크 하나 사. 여기 파 여기 있잖아.
아, 저 큰 파 차이점이 뭐지? 어떤 걸 파채로 해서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이거?
음, 그냥 시도해봐. Little Gem lettuce combo. 저거 봐봐. 밑에 거. 어, 어, 어. 그거 조금이지? 아니냐?
비슷해. 이거 사자 그럼. 감자만 두 개 사봐.
마늘 하나만 사라.
근데 이거를 갈아야 돼. 어디다 달아야 되지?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진짜? 우와. 아, 근데 이게 무슨 두부지? 두부 같진 않은데?
연두부냐 그거는? 두부 맞아.
하프 두부네.
One hundred nine dollars ten cents. Thank you.
여기다 하는 건가?
오케이.
안 되지.
Yes.
어.
사가지고 온 재료 가지고 요거 그 티본 스테이크하고 어 sirloin, sirloin 등심이더라고. Sirloin 스테이크하고 그래서 올리브오일에다가 구운 거고, 이거 된장찌개 저희 끓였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서 물이 새더라고요. 그래갖고 서비스로 와인, 화이트 와인 하나 줬어요. 여기는 슈퍼에서 술을 안 팔아요. 그래서 술집을 따로 가야 되는데 술 파는 데를. 그래서 와인 하나 일단 공짜로 준 거 요걸로 하고, 한국에서 가져온 저는 처음처럼, 처음처럼 먹고, 와, 그리고 이게 파채 쓰는 것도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떻게 쪽파를 싸가지고 한국식으로 파채랑 상추를 샀는데 상추가 배추 같아요.
개고생했어.
음, 딱딱해. 음, 이렇게 하고 햇반하고 마늘하고 쌈장까지 해서 저녁 식사 해보겠습니다.